따라해보세요. 어, 절대 긍정, 절대 감사. 에, 그 정도 가지고는 안 되고요. 기가 들어가 있어야 돼요. 절대 긍정, 절대 감사. 아, 할렐루야. 에, 우리가 어, 외칠 때는 외쳐야 합니다. 할렐루야. 아, 그래서 여리고성이 무너질 때도요, 그냥 여리고성이 무너진 게 아니에요. 소리치라 그랬죠. 소리치라고. 할렐루야. 믿음으로 선포하는 거예요. 그럴 때 사탄이 한 길로 왔다 열 길로 도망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입을 열어 뭘 외쳐야 될까요? 절대 긍정, 절대 감사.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 모든 것, 아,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 그랬어요. 할렐루야. 어떤 것도 부정하지 마시고요. 긍정하세요. 그리고 감사함으로 기도하며 나가보세요. 아, 악도 선용하시는 하나님, 고난도 선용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통해 놀라운 일을 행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아, 네 번째 시간, 감사는 옥문을 엽니다. 한번 따라보세요. 감사는 옥문을 엽니다. 감사는 옥문을 엽니다. 라고 하는 영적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말씀의 자리로 나갈 텐데, 아, 제가 짧은 광고 말씀 먼저 드리면은, 오늘 수능일이에요. 아, 수능을 보는 자녀들, 또 이 땅의 젊은 청소년들 위해서 기도하세요. 이 일로 인하여 안타까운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여러분 중보해 주시고, 또 금요 성령 집회는 <clears throat> 토요 어, 새벽 어, 이 성회로 항상 대치를 합니다. 그러니까 금요 성령 집회 때는 오지 마시고 일찍 주무시고, 그리고 그 다음날 토요일 날, 토요일 날은 이 성회 마지막 날로 우리 자녀들, 자녀들을 제가 하나님 제게 준 축복권을 가지고 자녀들의 이름을 불러가며 한 명 한 명 축복하며 안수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날에는 자녀들의 이름 한 사람 한 사람 이름으로 감사의 예물을 드리세요. 할렐루야. 그리고 그 자녀들을 위하여 자녀들의 기도 제목을 여러분들이 잘 받으셔서 어, 자녀들을 같이 나와서 자녀가 드리면 가장 좋고, 그럴 수 없이 이제 멀리 떨어져 있거나 이럴 경우에는 어, 기도 제목을 어, 이렇게 물어보세요. 그래서 어, 자녀들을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어, 하나님이 소중한 자녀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선물이죠. 감사함으로 나갈 때 그 자녀들의 인생을 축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주일에는 아홉 시 예배는 없고 열한 시에 우리가 온 가족과 함께하는 추수감사절 연합예배로 그렇게 나갑니다. 여러분 그렇게 꼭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는 무엇을 연다고요? 옥문을 엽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이 믿음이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가만히 제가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여러분 믿음이 귀하죠.
믿음이 귀합니다. 그래서 주님도 언제나 기적을 행하실 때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셨어. 그리고 주님이 수없이 많은 이사와 기적을 행하셨는데 가만히 말씀을 묵상해 보면 그 이사와 기적을 행하신 목적이 있었어요. 그 목적은 바로 뭐냐면 우리로 하여금 믿음을 갖게 하기 위한 거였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우리가 말씀을 들어요. 말씀을 듣는 것도 무엇을 위한 거예요? 사실은 믿음을 위한 거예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할렐루야. 그런데 자 보세요. 정말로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그 보배 같은 그 믿음이 필요할 때가 언제일까요? 그때가 언제냐면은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상황에 봉착해 있을 때, 그때가 정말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할 때예요? 믿음이 필요할 때예요. 할렐루야. 감사도 마찬가지예요. 감사도 여러분, 우리가 도저히 이런저런 일로 인하여 감사할 수 없는 상황에 봉착해 있을 때, 그래서 내 마음에 낙심이 되고 좌절과 절망 그리고 불평과 원망이 찾아올 때, 그때 우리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그 순간에 우리가 감사한다고 하는 것이 생각만큼 쉽지 않아요. 내 마음이 무너졌어요. 이런저런 일로 인해 내 마음에 낙심이 오고 좌절과 절망이 찾아오고 그래서 불평과 원망이 어, 가득한데, 그때 여러분, 여러분이 어, 하나님 앞에 감사한다고 하는 거 절대 쉽지 않아. 그러나 그때 살 길은 뭐예요? 감사하는 거야. 그 상황에서 감사할 때 여러분의 환경이 역전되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삶을 가만히 보면 우리의 삶은 아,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도 가만히 보면 어, 힘들고 어려울 때, 어, 그럴 때는 여지없이 우리는 어, 좌절하고 낙심하고 또 불평하고 원망해요. 그렇죠? 어. 그러나 성서를 들여다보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 범사에 감사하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범사에는 기쁠 때도 감사하지만은 우리에게 아, 이런저런 어려움이 닥치고 그래서 예기치 않은 아, 고난 가운데 자리할 때, 그래서 내 마음이 무너지고 그리고 기쁨이 사라지고 그리고 낙심이 찾아오고 좌절과 절망, 불평과 원망이 막 밀려올 때 그때도 감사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어, 그 감사가 정말 아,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감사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 여러분은 사도 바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요? 여러분 사도 바울을 한번, 그 사도 바울 신약성서의 삼분의 이를 기록했는데요. 어, 이 사도 바울의 이 서신들을 쭉 묵상해 보면요, 한마디로 사도 바울은 감사의 영성이, 감사의 뿌리 깊은 영성을 가지고 있었던 인물이었음을 알게 돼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가 감옥에 갇혀도 핍박을 받아도 언제나 그의 삶에는 무엇이 넘쳐 흘러요? 감사가 넘쳐 흘러. 이야, 어떻게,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 그러니까 심지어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냐. 이렇게까지 말씀을 선포하기도 한 거예요. 그런데 어, 그런 말씀만 선포한 게 아니고 실제로 사도 바울의 삶을 들여다보면 실제로 그의 삶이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몸으로 실천하며 살았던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었음을 알게 돼요. 바울 같은 이 감사의 영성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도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무슨 일을 만나든 감사. 할렐루야. 툭 치면 나오는 말이 감사. 할렐루야. 대화를 해도 감사. 무슨 일을 같이 도모해도 감사, 감사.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그래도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이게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언어의 시작과 끝이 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지금 사도 바울이 실라와 함께 복음을 전하다가 매를 맞고요. 그리고 아, 감옥에 갇혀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등에는 매를 맞아 피멍이 들었고 발에는 어, 착고가 차여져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상태에 다른 일도 아니고요, 복음을 전하다가 이런 상황에 만약에 자리한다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반응할까요? 아마 하나님, 왜 우리에게 이런 고난을 주시나요? 하나님 살아계시면 어떻게 이럴 수 있나요? 왜 우리가 이런 고난을 당해야 되나요? 아, 우리가 복음을 전한 일밖에 없는데 하나님 좀 우리를 지켜주셔서 어, 우리를 도와주셔야지. 이게 뭡니까? 여러분, 이렇게 원망해도요, 여러분 그걸 가지고 뭐라 그럴 사람이 없어요. 그렇잖아요. 야, 저분은 정말 복음을 전하는 그 일, 그 일을 위해서, 생명을 살리는 그 일을 위해서, 주님 맡겨준 그 사명을 위해서 저렇게 애를 썼는데 저렇게 힘든 일이 저 사람에게 이렇게 닥쳐왔구나. 참 그런 상황에서 그분이 이런저런 원망을 토해낸다고 돌을 던질 만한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안타깝다. 응? 그럴 수 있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 짧은 말씀이지만 이 말씀 안으로 들여다보면 어, 그 고난의 한복판에서 그 밤에 바울과 실라가 무엇을 했는가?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 왜 우리가 어, 복음을 전하다가 이 지경이 됐을까? 지금까지 복음을 전하며 살아온 자기 삶을 부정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히려 감사하며 나가는 모습을 보게 돼요. 이십오 절이 그 말씀이죠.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아멘. 그 한밤중에, 자, 그들이 한 일 두 가지예요. 하나는 뭐 했다는 거예요? 기도했다는 거예요. 기도. 여러분, 어, 기도가 능력입니다. 누가 여러분 고난 속에서도 감사하며 나갑니까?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요, 초월적인 감사, 환경을 넘어서는 감사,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감사, 기적의 문을 여는 감사, 살 길을 여는 감사, 옥문을 여는 감사, 여러분, 이런 감사를 체험하지 못한다니까요. 우리의 힘으로는요, 환경을 초월하는 감사자가 될 수 없어. 죄송하지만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이런 환경에 봉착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입에서 불평과 원망이 우리는 찾아오게 돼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의지하고 그리고 주님을 신뢰하면서 주님을 긍정하면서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주님을 바라보며 그렇게 기도하며 나갈 수 있다고 한다면 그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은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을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기도가 중요한 거예요. 모든 일은 기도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죄송하지만 기도의 자리에 자리하지 않는 사람은요, 그 사람의 삶은 들여다보지 않아도 뻔해. 그 사람은 분명히 불평과 원망, 조금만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금방 좌절하고 낙심할 거예요. 와, 그 삶은 들여다보지 않아도요, 뻔해요. 그래서 그 삶은 불행한 삶이야. 여러분, 감사가 행복의 문을 열죠. 감사할 때 행복하죠. 불평과 원망을 토로하고 내 삶을 송두리째 내 스스로 부정하는 자리에서 아, 나 인생이 너무너무 행복하다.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은 없어. 그러니까 결국은요, 기도하는 사람이 감사하고 감사하는 사람이 행복한 거니까 우리가 뭐에 목숨을 걸어야 될까요?
아, 이게 너무 어려운 거야, 이게. 아, 기도에 목숨을 걸어야 돼요. 할렐루야. 그래야 이 기도에서부터 출발해서 우리가 아, 고난 가운데서도 감사하게 되고, 감사할 때 아, 기적도 나타나고 살 길도 열리고 옥문도 열리고요. 할렐루야. 감사할 때 이런 놀라운 역사들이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어, 내년에는 우리가 제가 기도하는 중에 이십사 시간 기도회를 하려고 해요. 릴레이로 이십사 시간. 여러분 갑자기 허, 이거 큰일 났다 하시는데 어, 뭐 큰일 날 거 없어요. 하고 싶은 사람 자원해서 하는 거예요. 이십사 시간 기도. 할렐루야. 어, 그래서 내년에는 기도운동, 말씀운동, 복음운동, 어, 이 세 가지에 우리가 어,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 그 사명 앞에 우리가 담백하게 서고 이렇게 목숨을 걸면서 우리가 나가려고 그래요. 기도가 중요해. 할렐루야. 아, 그 상황에서 기도했더니 결국 그들이 기도만 한 것이 아니고 그 기도의 능력으로 하나님을 찬미하며 나갔다. 찬양했다. 이라고 하는 얘기인데, 여러분 찬양함에 휴무네오라고 하는 말이에요. 휴무네오. 이 휴무네오라고 하는 이 말, 이 말의 뜻은 감사하다라는 뜻이에요, 본래. 그러니까 찬양과 감사는요, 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양했다는데 그 찬양했다는 그 말이 뭐냐면 하나님을 향하여 감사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신령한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하는 건 뭐냐면은 신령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찬양과 감사는 둘이 아니고 하나예요. 같은 말이에요. 동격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누가 찬양을 잘할까요? 감사의 영성이 있는 사람이 찬양을 잘하는 사람이야. 죄송하지만 하나님에 대한 감사가 없는 사람이 하나님에 대해서 찬양을 잘할 수 있을까요? 그런 일은 있을 수가 없어요. 그냥 노래는 잘할 수 있어요. 악보를 보고. 그러나 그건 찬양이 아니야. 신령한 노래가 아니에요. 영적인 노래가 아니에요. 찬양은 곧 감사입니다. 할렐루야. 감사는 곧 찬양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찬양을 잘하고 싶으면 감사하는 자가 되십시오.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배하며 찬양할 때요, 하늘의 문이 열리고요, 그런 찬양 속에 하나님이 현존하시고요, 그 찬양이 옥문을 여는 열쇠가 되는 거예요.
감사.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배도 마찬가지예요. 예배의 본질은 하나님에 대한 감사의 고백이에요. 그런데 감사하는 마음이 없이 하나님 앞에 내가 살아있는 예배를 드렸다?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요. 다른 건 다 없어도요, 감사하는 마음, 그 하나님에 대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경배하는 거예요. 아니, 감사하는 마음이 없는데 그분을 예배하고 경배해요? 여러분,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그건 외식하는 일이 되는 거예요. 찬양이 곧 뭐라고요? 감사야. 감사가 곧 찬양이야. 그래서 감사의 영성이 깊어지면요, 찬양의 깊이도 깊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본질을 알아요. 그 지금 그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불평과 원망하기보다는 그들이 기도하며 하나님께 감사했다. 찬양하며 감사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놀라운 일이에요. 절대 쉬운 일이 아니죠. 여러분, 어, 비가 오고 난 다음에 뭐가 이렇게 뜨나요? 무지개. 여러분, 무지개 보셨어요? 최근에 제가 본 무지개는 우리 교구 목자 수련회 갔다가 어, 거기 잠시 무지개가 이렇게 뜨더라고요. 목사님, 목사님, 저 무지개 뜨는 거 봐요. 그래서 이제 보니까 무지개가 이렇게 뜨더라고요. 그, 어, 바닷가에서 비가 막 왔어요. 어, 이제 이 비가 아, 왔는데 날이 이제 개으려고 하면은요, 그 먹구름 뒤에 뭐가 있어요? 먹구름 뒤에 무지개가 있는 게 아니고요, 먹구름 뒤에 찬란한 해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해가 그 먹구름 때문에 가려져 있어가지고 보이질 않는 거야. 그런데 그 뒤에서 찬란한 해가 쫙 이제 해가 비치는 거예요. 그 사이로 빛이 나오면서 뭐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무지개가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우리는 무지개를 보면 이제 뭐를 알 수 있어요? 아, 날이 개겠구나. 어렵습니까? 이해가 되죠? 저는 감사는 뭘까? 감사는 이 무지개와 같다고 생각해요. 우리 인생에 이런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인생의 먹구름이 막 몰려왔어. 그래서 우리가 그 고난 가운데서 좌절하고 낙심하고 또 때로는 몸부림치고 어, 나가는데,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입을 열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나가게 되면, 우리의 기도가 감사의 기도로 바뀌어지기 시작하면은, 우리의 예배가 감사의 예배로 바뀌어지기 시작하면, 우리의 찬양이 감사의 찬양으로 바뀌어지기 시작하면, 우리의 헌신과 봉사가 감사의 봉사와 헌신으로 바뀌어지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 아하, 이제는 이 먹구름이 사라질 것이라고 하는 영적인 시그널이, 영적인 무지개가 바로 이 감사를 통해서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감사는 그런 영적인 무지개와 같은 영적인 시그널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생각하면서 보면 가정의 문제든 자녀의 문제든 이런저런 문제로 많이 이렇게 힘들어하는 분들, 처음에는 누구나 그런 문제에 닥치면은요, 마음의 문이 확 닫힙니다. 낙심이 되고 기도도 잘 나오지 않고, 그렇죠? 그럴 수밖에 없어요. 어, 그건 누구나 마찬가지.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나 차이는 어디서 나냐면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계속 몸부림치면서 말씀과 기도로 나가다 보면 상황은 달라지지 않았지만 어느 순간에 하나님이 마음을 터치하여 주셔서 어, 마음에 믿음의 배짱을 주시고 근심의 먹구름을 제거해 주시고 마음의 평화를 주세요. 할렐루야. 그러면서 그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게 돼. 할렐루야. 그러면은 야, 저분이 저런 상황 속에서도 기도하더니 대화를 해보니까 목사님 그래도 저는 감사해요. 그 소리를 듣는 순간 아, 이분의 이 문제는 해결됐구나. 할렐루야. 질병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대화를 하나 보면 막 불평하고 원망하기보다 그래도 목사님 감사해요. 저는 그 소리를 듣는 순간 아, 이 교우의 이 질병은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시겠구나. 할렐루야. 그걸 보면 알 수 있어. 그걸 보면. 그런데 감사하지 않고 막 불평하고 원망하고 말이요. 아, 그러면은 근심 걱정이 밀려와요. 회복되기 어렵겠구나. 빨리 무엇이 회복돼야 돼요? 감사가 회복돼야 옥문이 열린다니까. 할렐루야. 그게 영적인 무지개예요. 그래야 여러분 날이 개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언제 죽을 줄 모르는 차디찬 감옥 한복판에서 불평하거나 원망하기보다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미하며 여러분 어, 나갔던 바울과 실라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이십육 절이에요. 함께 읽어봅니다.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아멘. 여러분, 오늘도 옥문은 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어, 영적인 기적의 주인공이 되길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의 삶이 정말 도저히 감사할 수 없는, 마치 감옥에 아, 차고에 차여서 어, 차디찬 감옥에 던져져 있는 것 같은 그런 끔찍한 절망의 상황에 자리했다 할지라도 그 상황에서도 기도하세요. 할렐루야. 그 상황에서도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미해 보세요. 그러면 오늘도 여러분의 인생의 옥문이 열리는 기적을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산다는 것이 황홀하다 라는 책의 저자 다하라 요네코의 이야기예요. 이 다하라 요네코는 삼십칠 년생이신데 사남 삼녀 중에 막내로 태어났어요. 그 막내로 태어났으니 엄마의 사랑을 얼마나 받았겠어요? 어? 그런데 어, 그녀가 십팔 세 나이가 되었을 때에 어, 어머니가 갑자기 뇌출혈로 세상을 떠나요. 그러니까 십팔 세 한참 감성이 예민한 나이에 그토록 사랑하고 의지하고 어, 존경하는 그 어머니가 갑자기 세상을 떠나니까 그 충격이 너무너무 큰 거예요. 너무 큰 슬픔에 빠졌어요. 그리고 인생이 뭔가, 인생이 허무하게 느껴지기 시작해요. 산다는 것이 더 이상 의미가 없어. 내 사랑하는 엄마가 세상을 떠났다는 걸 생각하면 내가 이 땅에 살아야 될 이유를 찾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만 달리는 기차에 자기 몸을 던집니다. 그런데 다행인지 불행인지 죽지 않고 살아나게 돼요. 그 살아나서 보니까 두 다리가 없고 왼팔이 없고 오른팔은 있는데 손가락은 세 개밖에 없어. 너무너무 절망합니다. 그래서 수면제를 모아요. 매일 수면제를 모아가지고요. 또 자살을 시도하고자 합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이 얼마나 끔찍한 일이에요? 그런데 그때에 맥클레이 선교사가 병원에 병원 선교를 하게 되고 이 맥클레이 선교사를 통역했던 아, 아키도시라고 하는 일본 청년, 당시 신학을 공부하고 있었던 신학생이었는데 이 사람이 통역을 하면서 그 병실에서 어, 이 아, 다하라 요네코 이 여인을 만나요. 그리고 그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그에게 성경책을 선물로 주고 가요. 그리고 아, 그 자기에게 주어진 이 성경책을 처음에는 읽지 않았겠죠. 그러다가 아, 어느 순간 성경책을 펴서 읽는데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이 가슴에 들어왔어요. 여러분, 그 내용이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함께 읽어봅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 말씀이 전율처럼 자기 온몸에 전율을 가져오면서 자기 같은 인생도 새로운 피조물이 될 수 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될 수 있음을 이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됐어요. 그리고 그때부터는 자기에게 없는 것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이미 있는 것에 초점을 맞추는 삶을 살기 시작했어요. 뭐에 초점을 맞췄다고요? 없는 것이 아니고, 내게 없는 것이 아니고 이미 내게 있는 것, 그 있는 것에 초점을 맞추며 살기 시작했어요. 아직 그래도 나는 세 손가락이 남아있지. 아직 나는 그래도 생명이 어, 숨을 쉴 수 있는 그런 생명, 살아있는 생명을 하나님이 선물로 주셨지. 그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것에 감사하면서 나가기 시작했는데 이 감사의 문이 열리면서요, 어, 자기 자신과 아, 세상을 향한 그녀의 시각이 바뀌기 시작한 거예요. 그 모습을 이 신학생이었던 아키도시가 보고요, 감동을 받고 어, 그녀를 사랑하게 돼. 그래서 여러분, 이 두 사람이 결혼합니다. 실제 일이에요. 그리고 어, 사랑하는 두 딸의 어머니가 되고요. 할렐루야. 그리고 사랑받는 한 아, 남편의 아내가 돼요. 그리고 어, 목사님의 사모님이 되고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가 되고, 그리고 많은 이들의 심금을 울리는 이런 감동적인 작품의 작가의 삶을 살게 된 실제 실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감사할 때요, 복음 안에서 없는 것이 아니라 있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감사할 때 그녀의 말 그대로 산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너무 황홀한 일이야. 할렐루야. 저는 여러분의 삶의 자리 가운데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이 어떤 문제 때문에, 어떤 일 때문에 여러분의 인생에 먹구름이 이렇게 찾아와서 어, 여러분의 마음이 무너지고 또 여러분의 마음속에 불평과 원망이 어, 자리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감사를 회복하십시오. 할렐루야. 어, 없는 것, 없는 것 때문에 불평하고 염려하지 말고 그게 초점 맞추지 말고요, 있는 것에 초점을 맞춰보십시오. 할렐루야. 이미 여러분의 이 가진 것, 하나님이 이미 여러분에게 주신 것들을 헤아려 보세요. 그럴 때 여러분의 삶에 작은 감사부터 시작될 거예요. 그 작은 감사가 여러분 작은 틈이 거대한 댐을 무너뜨리듯이 반대로 작은 감사가 막혔던 여러분의 감사의 문을 확 열어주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오늘도요, 옥문은 열립니다. 산다는 것 보면 참 아름다운 일이에요. 그리고 황홀할 정도로 여러분 감사한 날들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의 인생이 그렇게 경험되어지는 그런 축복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